안녕하세요. 라이프스터디의 잘사는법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로 남자와 여자는 언제 결정되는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남자와 여자는 잉태 순간에 결정됩니다. 난자는 스물두 개의 상염색체와 한 개의 X 성염색체로 된 한 종류만 존재합니다. 그러나 정자는 스물두 개의 상염색체는 동일하나 한 개의 성염색체가 X, Y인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정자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정자들 중 소수의 정자가 난자와 수정하는 순간이 잉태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우리 인간의 능력과 정보로는 X 염색체와 Y 염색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이때 X 염색체의 정자가 난자와 수정하면 여자가 되고 Y 염색체의 정자가 남자와 수정하면 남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정자가 난자와 수정하는지에 대해 따져보는 것은 영적인 측면이 아닌 육신적인 측면에서만 따져보는 것입니다. 영들은 남녀의 구분이 없으며 나아가 인간과 동물의 구분도 없습니다. 육신적인 정자와 난자의 유전정보에 의해 남자가 되거나 여자가 되거나 동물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영들은 남자로 태어날 수도 있고 여자로 태어날 수도 있고 동물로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남녀의 갈등 문제는 줄어들 것이고 동물을 학대하는 일도 줄어들 것입니다. 그럼 이어서 최근 우리 사회에 벌어지고 있는 남녀의 갈등 문제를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남녀의 갈등 문제가 촉발한 근본 배경에는 수천 년 동안 누적된 여성들의 억눌림이 주된 원인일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여성들의 인권은 철저히 무시되고 짓밟혀 왔습니다. 조선시대 때는 말할 것도 없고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여성들은 심한 차별을 받아왔습니다. 그 당시 여성들은 자신의 이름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여성의 미덕은 뒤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장님 삼 년이란 말이 사회 전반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자신을 험담하고 욕해도 못 들은 척해야 했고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말하지 말아야 했고 눈앞에서 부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도 못 본 척해야만 했습니다. 더구나 여성은 길거리에서 남편으로부터 폭행을 당해도 참아야만 했고 가족의 식사자리에서도 밥상의 귀퉁이나 구석자리에 앉아야만 했습니다. 어린 아들보다 못한 취급을 받아야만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심지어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도 여자와 명태는 사흘에 한 번꼴로 해야 한다라는 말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성들은 언제나 약자였고 억압을 당해도 숙명처럼 살아야만 했습니다. 아직도 세계 여러 나라에 이런 여성들이 무수히 많이 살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성들의 인권이 본격적으로 신장하기 시작한 시기가 대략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인 것 같습니다. 문민정부가 들어서면서 사회 전반의 구조가 급격히 바뀌던 시기와 때를 같이 한 것이죠.
그로부터 약 삼십 년이 지나는 동안 여성운동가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지금은 과거에 비해 여성들의 인권이 많이 향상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성들의 인권에 비하면 여전히 낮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우리들의 가정 속을 들여다보면 그 수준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폭행당하는 아내가 존재하고 절반 이상의 가정에서는 자녀들마저도 엄마를 함부로 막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 전반의 의식구조가 여성들의 인권을 하찮게 여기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누군가는 엄마가 편해서 막대한다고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편한 것과 무시하는 것은 엄연히 다른 것입니다. 편한 것은 친근한 것이고 무시는 하찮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여성들은 작은 차별에도 폭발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런 현상에 너무 과민 반응을 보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여성들의 불평등과 불합리가 개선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는 남녀의 차별을 없애는 데 지속적으로 힘을 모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모두를 위하는 일이고 자신을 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엄마의 아들이자 여자의 남편이자 딸의 아빠입니다. 또한 여자는 아빠의 딸이자 남자의 아내이자 아들의 엄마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여 함께 세상을 열어가야만 하는 상호의존적 관계입니다. 서로 대립하고 반목할 관계가 아닙니다. 대립하고 반목하는 것은 결국 우리 모두를 위해서도 자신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우리 모두는 다음 생에 남자로도 태어날 수 있고 여자로도 태어날 수 있고 동물로도 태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 들어 여성들의 인권을 위한다면서 악용하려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로 인해 여성들의 인권 향상에 지장을 초래하거나 걸림돌로 작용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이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미래나 다음 생에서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모두는 다음 생에 남자로도 여자로도 동물로도 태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남자라고 해서 또는 여자라고 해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공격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성들의 인권 향상에 얼마나 관심을 보이고 있으십니까? 오늘은 이만 줄이고 다음 편은 생명체의 계보는 어떻게 이어지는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